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농업기술원 약용자원연구소에서 인삼 연구를 맡고 있는 서상영 연구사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병해충 부분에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삼은 앞서 말씀드린 사항에서 병에 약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병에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선제적으로 미리 방제를 하기 위해서 좀 농약을 과다하게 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이제 하우스에서 재배하게 되면 그 부분이 많이 경감되어서 농약 잔류라든지 이런 쪽 소비자의 그 어떤 불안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다라고 앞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인삼 병해충 진단 및 관리가 되겠습니다. 인삼은 반드시 모든 작물이 그렇지만 등록된 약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더욱이 최근에 그 PLS라고 하는 제도가 시행이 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인삼에서 적용약제, 인삼에 쓰지 말아야 될 농약을 써서 거기에서 잔류 농약이 발생이 되면 그 인삼은 바로 유통할 수 없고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용약제를 사용하는 것 반드시 중요하고요. 이러한 농약에 대한 정보는 우리 농촌진흥청의 농사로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약정보 서비스라고 하는 그런 홈페이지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삼병을 저희들이 그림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줄기와 잎에 해당되는 지상부, 그다음에 뿌리 쪽에 있는 지하부로 이렇게 구분을 했었을 때 지상부인 줄기와 잎에는 주로 공기를 통해서 전염되는 그런 많은 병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 뿌리 쪽에는 아시겠지만 토양을 통해서 전염되는 그런 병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공기를 통해서 전염되는 그런 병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점무늬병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말 그대로 점의 형태를 띠는 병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무늬병은 최초로 이제 5월 중하순에서 그 다음에 7, 8월 비온 후 이런 때에 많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바람에 의해서 그 포자가 날리기 때문에 공기 전염성이라고 저희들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병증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잎에 그 부정형의 흑갈색 그런 무늬가 형성되고 있고요. 줄기의 경우도 저렇게 흑갈색에 길게 그 병증이 나타나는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눈으로 직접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병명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무늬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삼이 상처나지 않도록, 잎과 줄기에 상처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즉 바람 피해를 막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일단 그 땅에 또 물빠짐이 좋아서 토양의 어떤 배수 관리가 좋은 땅, 그런 땅에서 재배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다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삼 잎에 빗물이 닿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그래서 병해충 발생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탄저병이 되겠습니다. 탄저병은 인삼이 아닌 다른 작물에서도 이렇게 많이 발생되는 병이 되는데요. 인삼의 경우는 약 6월 정도에 발생이 되고 있고 최고로 많이 발생되는 것이 약 8월 달에 이렇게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병징이 잎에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노란색의 어떤 가장자리 테두리가 있고 그 안에는 이렇게 갈색의 거의 동그란 원형에 가까운 그러한 그 반점을 나타내는 병이 바로 탄저병이 되겠습니다. 이 역시 빗물 관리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차광을 적절하게 해서 방수되는 부분을 이용하게 되면은 병 관리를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잿빛 곰팡이 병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곰팡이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앞서 말씀드렸던 병들은 주로 잎과 줄기에 이제 병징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잿빛 곰팡이 병은 인삼의 모든 부위에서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생의 비율도 높고 또 한 번 발생이 되면 약제 방제가 좀 어려운 그런 병 중에 하나가 되니까 특별히 관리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특히 습할 때, 그럴 때 많이 발생이 되고요. 상처라든지 아니면 겨울철에 그 지하부 뿌리가 동해를 받아서 이제 죽거나 해서 고사가 되는 이런 부분에 곰팡이가 발생되어서 봄에 출하가 되었을 때 그 줄기에 많이 이렇게 발생되는 그 양상을 띱니다. 그래서 이 병도 마찬가지로 잎과 줄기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에 병이 발생되었던 줄기라든지 잎은 겨울 동안에 제거를 해서 소각을 하는 것도 이 병 발생을 줄이는 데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기 전염성 병에 의해서 이제 토양으로 전염이 되는 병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양 전염성 병은 그 병원균의 특징이 있습니다. 주로 땅 속에서 오랜 기간 동안 한번 존재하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존재할 수 있다, 생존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는 10년 이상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병원균이 극한 환경에 달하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어떤 후막포자라든지 난포자 균핵의 형태로 병원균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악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되고 다시 좋은 환경을 되었을 때 활성화가 되어서 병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토양 전염성 병의 경우는 연작지, 즉 인삼을 한번 재배하고 난 그런 토양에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정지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예정지 관리 중에 토양 훈증이라든지 소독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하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한 번도 인삼을 재배하지 않았던 땅, 초작지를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토양 전염성 병해로는 첫 번째 모잘록병이 있습니다. 말 표현에서 잘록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인삼이 출하되면서 그 지제부, 즉 토양과 인삼이 그 줄기가 만나는 그 부분이 잘록하게 이렇게 변하면서 그 부분이 힘이 없어 이제 쓰러지면서 인삼이 고사되어서 죽는 그런 병이 바로 모잘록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1년생 묘삼을 키우는 모밭이라든지 아니면 봄밭 2년생 정도에서, 즉 전년생에서 좀 많이 발생하는 그러한 병증이 되겠습니다. 모잘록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종자 소독을 하거나 아니면 묘삼 정식 전에 그 토양에 적정한 약재를 혼화해서 저희들이 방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토양 훈증을 함으로 해서 병원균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삼에서 특히 인삼 연작을 했었을 때 가장 농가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발생의 비율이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뿌리 썩은 병이 되겠습니다. 뿌리 썩은 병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 내에서 거의 10년 정도까지도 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발생한 토양에서 잡기가 어려운 그러한 종의 어떤 병이 되겠습니다. 특히 인삼을 제작지에 인삼을 연작을 했었을 경우 보통 3년생 후반부터 이렇게 뿌리 썩은 병이 발생을 하고요. 1, 2년생 때는 많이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 인삼이 잘 생장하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3년생 후반, 그 다음 4년생부터 발생해서 급속하게 번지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증상을 보면 이 표면에 보면 약하게 이렇게 잎끝이 이렇게 홍엽화된다라고 이렇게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표면으로 이렇게 뿌리 썩은 병의 병증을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뒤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실질적으로 뿌리를 캐 봤었을 때 시드름이 보여서 뿌리를 캐 봤었을 때 실질적으로 뿌리가 저렇게 이제 많이 썩는 것을 저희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삼 뿌리 썩은 병은 연작지에서 가장 피해가 큰 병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인삼은 제작을 피하게 되고 토양 훈증의 과정을 거쳐서 병원균의 밀도를 줄이고 하는 이러한 방법으로 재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양 훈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양 훈증이라고 하는 것은 토양 내에 있는 병원성 곰팡이를 모두 죽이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적용 약제, 예를 들어서 바사미드라든지 이런 것들, 다줌의 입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면서 저희들이 이제 토양 훈증을 실시하는데, 이러한 것들은 그 토양에 들어갔을 때 이제 물과 만나서 이렇게 가스가 발생하됩니다. 그래서 이 가스가 원활하게 발생이 되어야 토양 병원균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가스가 원활하게 발생될 수 있는 조건은 온도가 높아야 되고 수분이 좀 적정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토양 훈증을 실시하기 전에 적정한 토양을 저희들이 수분 관리를 하고 거기에다가 다줌의 입자를 뿌린 후에 다시 거기를 몇 번 토양을 로타리를 쳐서 골고루 섞어주고 거기에 비닐을 깔고 그 다음에 점적시설을 통해서 물을 충분하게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스 발생을 원활하게 하고 이 과정을 적어도 3주 정도, 4주 정도 이렇게 비닐을 씌운 상태로 고온기에 유지를 하면서 토양의 훈증 효과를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토양의 훈증 효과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면 비닐을 걷고 거기에 잔류하고 있는 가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토양을 몇 번 로타리를 침으로 인해서 토양 내 잔류 가스를 다시 휘산시켜서 인삼을 재배했었을 때 피해를 없애는 그런 방법을 저희들이 토양 훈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토양 훈증을 함으로 인해서 뿌리 썩은 병과 같은 그런 발생 빈도를 많이 줄일 수는 있는데 이 과정이 지금 노동력이 좀 많이 들어가는 소요되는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효과가 이게 전 토양에서 토양 면적이 특히 넓을 때, 면적이 넓을 때 균일하게 이렇게 작용하기가 좀 약간 어려운 그런 좀 애로사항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토양 전염병 중에 균핵병이 있습니다. 이게 저희도 지금 얼마 전에 저희 연구소 내에서도 이렇게 발생이 된 병인데요. 균핵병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 보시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뿌리를 캐 봤었을 때 쥐똥 모양의 이렇게 검정색 덩어리가 인삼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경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핵병을 판별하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고요. 저희들이 이제 특별히 또 이제 균핵병의 경우는 인삼 내부가 이렇게 썩어서 겉에 껍질만 이렇게 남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흰색 균사가 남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이제 균핵병인데, 이파리의 지상부에서 봤었을 때는 이게 이제 인삼 잎이 싹이 나면서 줄기 신장과 잎이 전개되고 커야 되는데 출하는 됐지만 그 과정이 안 되는 경우, 즉 줄기 신장과 잎 전개가 안 되거나 그다음에 노랗게 변하거나 아니면 푸른 상태로 그냥 시들은 경우, 이러한 경우는 뿌리를 캐보면 균핵병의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장기간 토양 내에 한번 발생하면 생존이 가능한 병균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 소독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병이 발생하면 그 개체는 신속하게 제거하는 것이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역병이 있습니다. 역병은 5월 중순에서 6월 상순 경우 특히 비가 온 뒤 저온 다습했었을 때 발생을 많이 합니다. 일반적으로 병은 고온 다습할 때 많이 발생하는데 역병의 경우는 저온 다습할 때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특히 아침 기온이 많이 낮으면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 그게 발생 빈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잎 증상은 그 사진 맨 왼쪽에 있는 보이시는 것처럼 그 뜨거운 물에 이렇게 데친 것처럼 쭈글쭈글한 그런 잎 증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한 중요한 것은 잎의 줄기에서 그 다음에 잎이 분화되는 그 가지 부분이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시들은 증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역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약제로 사전에 완전 방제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온 다습의 조건이 환경이 되는 경우에 사전 방제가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연구소에서 발생했던 그러한 그 증상이 있어서 저희들이 뿌리와 줄기 잎을 캐서 그 병원균 분리동정 부서에 저희들이 의뢰해가지고 실제 이제 역병이 발생했다는 것을 저희들이 한번 확인했던 그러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해충 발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충 분야는 확실하게 이제 눈에 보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판별하기가 쉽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루깍지벌레가 있습니다. 이 가루깍지벌레는 다양한 부분에서 발생이 되는데 인삼 줄기에서 가지 그 잎으로 분화되는 그 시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잎 뒷면, 그 다음에 꽃대 열매 부분, 그 다음에 심지어는 지하부에 있는 뿌리 부분에도 이 가루깍지벌레는 발생이 되고 있고요. 심지어 겨울철에 얘네들은 땅속에서 그대로 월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루깍지벌레는 저희들이 포장 주변에서 날라오는 경우, 전염원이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과수원이라든지 아니면 포장 주변의 잡초라든지 이러한 경우를 저희들이 같이 방지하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2차 피해로는 그 흰색 실 모양의 뭉치가 발생하고 있고요. 또한 그름이 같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달팽이 피해입니다. 집이 없는 민달팽이, 그 다음에 집이 있는 명주달팽이 등에 의해서 피해를 받기도 하는데요. 얘네들은 주로 이제 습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고 또한 야간에 나와서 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낮 시간에 이렇게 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땅을 좀 이렇게 파본다든지 아니면 볏짚 밑에 이렇게 부초에 습한 부분을 이렇게 좀 뒤집어 보면 간혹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러한 달팽이 피해는 저희들이 적용 약제를 가지고 사전에 이렇게 놓음으로 인해서 많이 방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선녀벌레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수 있겠는데요. 얘네들은 약충, 성충 이렇게 구분이 좀 되고 있고요. 그 오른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사진상으로 좀 저런 <laughs> 모양으로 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선녀벌레도 피해가 좀 상당히 큽니다. 방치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초기에 저희들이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특히 약충이 같은 경우, 약충의 경우는 5월 하순부터 9월까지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최대로는 7월에 이렇게 발생을 많이 합니다. 성충의 경우는 그보다 좀 늦은 9월까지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미국 선녀벌레의 경우는 약충과 성충이 동시에 이제 흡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흡집을 하게 돼서 그 인삼의 생육을 저해하게 되고 결국은 말라서 죽는, 그 다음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역시 그름 증상을 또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이동력이 좋습니다. 막 날라 이렇게 톡톡 튀거나 그래서 이제 주변으로까지 많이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인삼 밭을 방지할 때 주변도 함께 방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굼벵이류입니다. 굼벵이류는 일반적으로 뒷시기에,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한 9월이나 10월 정도에 그 뿌리 쪽을 많이 가해합니다. 그래서 굼벵이가 발생되는 경우는 그 부숙이 좀 덜 된 그러한 퇴비를 토양에 사용했었을 때 거기에서 이제 굼벵이 발생이 될 수 있겠고요. 굼벵이가 한번 이제 발생이 되면 방제가 좀 곤란하기 때문에 성충이 알 낳기 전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거세미류입니다. 나방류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잎을 가해서 잎에 이제 구멍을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낮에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활동을 안 하고 주로 야간이나 새벽녘에 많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이제 줄기 속에 이렇게 있거나 하는 경우는 병 방제를 해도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전에 방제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나방이 이제 날아다니는 경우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끈끈이 트랩을 이용을 해서 피해를 경감할 수도 있습니다. 선충류입니다. 특히 인삼 뿌리에 이제 가해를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뿌리에 영양분을 흡집하거나 그래서 뿌리 썩음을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러한 선충류의 피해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그 살선충제라고 해가지고 토양 살충제를 사전에 뿌려가지고 많이 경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도 이제 땅강아지라든지 쥐, 두더지 같은 것들이 인삼의 뿌리를 많이 가해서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토양 살충제라든지 아니면 덫을 설치한다든지 해서 경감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인삼에 발생하는 병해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인삼을 연구한 지 이제 한 4년 정도 됩니다. 그전엔 인삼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인삼은 하면 할수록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앞서 통계에서 말씀드렸듯이 인삼 생산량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 소비량이 줄기기 때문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인삼을 저희들이 약용의 개념이 아닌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생활에서의 면역력 증강이라든지 항암 효과를 기대하면서 좀 소비자들께서 좀 많이 소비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다음에 인삼을 재배하는 농가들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들이 개발한 그 하우스 재배 기술 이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확대 보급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고 우리 재배 농가들도 그런 부분에 좀 더 긍정적으로 접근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혹시 제가 말씀드린 사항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전북농업기술원 약용자원연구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아는 바 아니면 모르는 부분은 저희들이 또 연구를 통해서라도 충분하게 그렇게 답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